이 남자는 놀랍게도 주전자에 손이 껴서 병원에 왔는데 대기번호 76번을 받고 절망했습니다. 그때 옆에 온몸을 붕대로 감은 환자가 남자의 주전자를 보고 비웃길래 남자가 째려봤는데 붕대녀는 52번을 가지고 있어서 남자는 번호표를 바꿔치기 했죠. 붕대녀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신고도 할 수 없어서 남자는 통쾌하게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잠시 후 24번 차례가 되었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는데 남자의 맞은편에 할아버지가 24번을 들고 있는 채로 자고 있는 걸 발견했는데요. 남자가 대기번호를 빼앗으려고 다가갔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할아버지는 깨어나 치료를 받으러 갔습니다. 아쉬운 남자는 다음 번호가 25번이라는 것을 알고 번호 알림판을 뒤집어 52번으로 만들어서 간호사를 속이는데 성공했는데요. 그 순간 붕대녀가 주전자를 잡고 막아서며 방해했고, 그러는 동안 간호사가 눈치채서 다시 알림판을 돌려놔 남자는 얌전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루함을 견디고 있을 때 옆에 머리에 냄비가 낀 잼민이가 등장하자 남자는 번호표에 0을 그려서 850번으로 만드는 인성질을 시전했죠. 마침내 51번이 지나가고 남자의 차례가 다가왔는데 긴장이 풀린 남자는 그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번호표가 떨어졌고 간호사가 번호표를 줍자 붕대녀는 이때다 싶어 재빠르게 자기 거라고 말하며 52번을 챙겨서 진료실로 들어가 버렸죠. 잠에서 깬 남자는 빡친 나머지 원래 자기 번호를 쓰레기통에 집어던졌는데 후회하고 다시 꺼내려는 순간 반대쪽 손마저 쓰레기통에 껴버렸습니다. 이제 남자는 양손이 봉인돼 장난도 못 치고 기다려야겠네요.